그 정이 무엇이길래 내 맘을 설레게 하나. 한 사람을 위한 맘 내 전부야. 그 정이 내 전부야. 그 정이 내 전부야.
네, 우리 김수일 씨 그정이 어, 뭐지 제목이 탁 까먹 어, 정의전부야. <laughs> 어, 노래 까먹었네 내가. 어, 정의전부야라는 노래 들었고요. 이제 어, 발표하겠습니다. 대신에 우리 어, 얼른 와. 사진 그만 찍게. 촌스럽게. <laughs> 어, 어, 저랑 같이 그 방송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녹음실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그래서 어, 오늘 반갑다 친구야 노래 어, 좀 반가운 사람입니다. 어, 이, 이 노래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냥 반갑다 친구야만 해라 했더니 예, 이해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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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저기 김장 축제 거기서 지금 내, 아, 내 대신 사회 보고 왔어요 또.
네, 마무리하고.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반갑다 친구야. 우리 어, 이름이 채린이고요.
네.
어, 작년만 해도 목욕탕에서 좀 싫어했어요. 어, 근데 올해는 십 킬로그램를 뺐대. <laughs> 십 킬로그램를 뺐네.
좀 나요?
<laughs> 아, 조금 더 빼시고.
<laughs> 네.
자, 반갑다 친구의 노래 끝으로 어, 여기까지 준비했고 시상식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즐기실 차례입니다, 여러분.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라. 기쁠 때도 함께하고 슬플 때도 함께하던 그리운 나의 친구야. 우리 둘이 나누었던 비밀 얘기는 아련한 추억이 되었구나. 첫사랑에 설레었고 남과는 찾던 그 모습이 지금도 생각이 난다. 반갑다 친구야, 아, 사랑한다 친구야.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라. 우리 충주 제삼 회 충주 가을축제 한마당에 모이신 여러분 행복하세요? 즐거우시 다 함께 손뼉 치면서 헉! 채린의 반갑다 친구야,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라. 기쁠 때도 함께하고 슬플 때도 함께하던 그리운 나의 친구야. 우리 둘이 나누었던 비밀 얘기는 아련한 추억이 되었구나. 첫사랑에 설레었고 낭만을 찾던 그 모습이 지금도 생각이 난다. 반갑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라. 반갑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라. 한 번 더 같이 할게요. 반갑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라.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라. 반갑다 충주댐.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복한 날 가득하세요. 사랑합니다.
네, 아주 애교를 떨고 있어요. 뭐, 몸에 맞지 않게 <laughs> 갖고 내려가. <laughs> 편하니까 이렇게 농담합니다. 네. 어, 십일월 이일부터 어, 삼 일, 오늘 삼 일 맞지? 아, 맞, 아, 삼 일까지 어, 이틀간 행사에 어, 시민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더불어서 어, 귀농귀촌, 어, 귀농귀촌 모든 분들에게 어, 감사드리고, 또 우리 착한 집 사장님 아, 감사드리고, 어, 또 품바 우리 어, 모지리 형님께도 감사드리고, 어, 우리 제삼 회 충주호 가을 축제는 어, 여기까지 준비해봤는데요. 어, 열악한 어, 환경에서 어, 이렇게 준비했느냐고 사실은 애도 많이 먹었습니다. 아, 갑작스럽게 아, 날짜가 잡혀가지고 하다 보니까 행사도 막 뭐 겹치다 보니까 제가 어, 제대로 못해드린 점 어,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내년에는 행사가 겹치지 않도록 어, 철저히 해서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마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들 댁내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다니시는 발걸음마다 늘 행운과 건강이 어, 넘치시기를 바라면서 지금부터 우리 사회단체 연합회 사무국장님께서 어, 그리고 어, 수석 부회장 우리 임창식 회장님께서 지금 시상식에 어, 참여해 주시겠습니다. 어, 제 손에는 어, 주머니는 어, 입상자가 어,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입상하신 모든 분들에게는 어, 해외 삼 박 사 일 연수를 갔다 와서 쓸 수 있는 볼펜 한 자루, 네, 볼펜 한 자루, <laughs> 어, 그리고 어, 제주도 다녀와서 쓸 수 있는 어, 화장지를 어, 제가 <laughs> 준비해놨다가 드리도록 하고요. 자, 호명하신 분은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임지연 씨, 백용숙 씨, 김화성 씨, 홍미정 씨 네 분은 어, 무대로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쪽 일일로 이렇게. 예. 마이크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어, 요걸 딱 읽어주셔야지 상품을. 자, 저는 호명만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어, 깊어가는 가을 속에 어, 추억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한 페이지가 되기를 바라면서 양 이틀간의 어, 행사를 여러분들 앞에서 어, 진행함에 있어서 다소나마 어, 미흡, 미흡하거나 또 서운한 점이 있더라도 널리 양해를 해주시고 어, 그런다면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예, 그리고 바, 박수 한번 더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요번에 어, 귀농귀촌에서 정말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자전거 있어요. 네, 장려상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인기상부터요? 어. 자, 인기상! 자, 오늘 어, 스물세 명이 출연해서 모든 분이 다 장려상이고 인기상이고 대상이고 우수상입니다. 어, 그 점 어, 상을 받고 못 받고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아, 사진 좀 찍어. 아, 찍고 있네요, 저기. 음. 자, 여러분들 함께 해주심에 모든 분들의 아, 대상이라고 믿습니다. 자, 인기상 김화성 씨 축하드립니다. 아, 잠깐만 있어요. 네. 형님, 어, 김화성 씨? <laughs> 난 자꾸 왜 그거 왔다 갔다 사는데. 자, 읽어줘요, 그거. 음. 갖다 드리고.
잠깐만요. 읽겠습니다. 낭독해 주세요. 응?
상장 인기상 김화성 의 분께서는 제삼 회 충주호 가을축제한마당 행사의 일환으로 실시한 노래자랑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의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 일 충주사회단체연합회 정종수 회독.
네, 축하드립니다. 자, 부상으로 밤 옆에 있는 거, 응? 응. 밤 옆에 있는 거. 아, 이거, 이것도 추첨. 아, 이건 아니라고. 추첨한다고. <laughs> 자, 자. 네. 아, 네. 네. 사진 한번 찍고요. 더불어서 어, 김화성 씨가 입고 있는 의상은 제가 수퍼낸 겁니다. 제가 공연할 때 입던 옷인데. <laughs> 네. 자, 이번에는 우수상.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이일부터 실시한 중에서 우수상 배영숙 축하드립니다.
예, 우수상 배영숙 위와 내용 같습니다.
아, 이거 내가 갖다 주라고요? 아이고, 난 못 들어 이거. 난 못 들어, 못 들어. 나 새우를 못 먹어서 못 들어. <laughs> 얼마나 무거운데. 네, 축하드립니다. 사진 좀 찍어줘요. 네. 응? 저기 찍었죠? 어, 그래? 무거워 죽겠네. 자, 지금 무겁고 크면 좋은 거예요. 어. 아, 어.
어, 참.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자, <laughs> 다시 들겠습니다. <laughs> 아유, 다시 들겠습니다. 그래. 알았어. 형님 비켜. 사진 나와. 저리 가, 저리 가. 화질 버려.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음, 최우수상과 대상 두 분 모시겠습니다. 음. 아니, 좀 이따, 두 분 일로 나오세요. 자, 거기, 거기서 계시고요. 최우수상, 최우수상, 대상, 대상. 두 분의 한 분은 대상인데, 어, 봅시다. 음. 어, 대상인데, 어, 대상 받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당연히 좋겠지요. 그렇지만 오늘 운에 맡기겠습니다.
자, 대상 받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연수동에서 오셨는데.
음, 좋죠.
아, 좋죠. 네, 좋죠. 자, 두 분 중에 한 분은 대상입니다. 자, 자, 이름을 안 부르는 사람은 대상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럴까? 어. 자, 그러면 어, 이름을 안 부르는 사람은 최우수상입니다. 고적이 없는 거예요. <laughs> 자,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천십구 년도 가을 축제 한마당의 노래 대상은 임지현 씨 축하드립니다. 어, 거기 계세요? 최우수상 내려가지 말고 계세요.
예, 대상 임지현 의하 내용 같습니다.
난 못 들어, 못 들어. 아유. 자, 이제 어, 최우수상 시상하시겠습니다. 사진 찍고. 네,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 홍미정 축하드립니다.
예, 최우수상 홍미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나 못 들어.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시상식까지 끝났고요. 사진 한번 어, 찍겠습니다. 앞으로 좀 나오셔서 상장만 피시고요. 네. 무거워, 안 돼요. 어떻게 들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회장님께서 에, 좋은 말씀 해주셔야 되는데 에, 지금 몸이 약간 불편하신 관계로 아, 제가 대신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에, 급하게 행사를 치르느라 에, 뭐 준비가 조금 미흡하지만은 아, 내년서부터 오늘 우리 충주댐의 충주호의 가을 축제를 더욱 멋있고 즐거운, 에, 즐거운 볼, 볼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 여러분들께 그 자전거 한 대, 나머지 한 대 경품을 추첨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앉아 계신 의자 뒤에를 보시면은 그 저기 그, 그 숫자가 있죠. 예, 그 관광객분들은 숫자가 어딨냐 그러시는 분 모르시는 분들이 아까 많은 것 같은데 그 의자 뒤, 뒤를 보세요. 예, 뒤를 보시면 그 지금 다 외웠죠? 자, 자 일단 서, 서 있는 분은 무조건 앉으세요. 자, 혹시 모르, 모르니까. 자, 우선 이거 밤 두 개 먼저 드려요? 예, 밤 먼저 두 개 드릴게요. 천육십일 번. 천육십일 번. 없어요? 하나, 둘, 셋. 없죠? 한 번도 안 핀 걸, 안 핀 걸. 천백사십칠. 천백사십칠. 예, 나오세요. 자, 밤 하나 더 있습니다. 천삼십. 천삼십. 천백사십칠. 그 다음 천삼십. 없습니까? 천백구십칠. 천백구십칠. 예, 나오세요. 자, 자전거 뽑겠습니다. 천이십이. 맞아요? 천이십이 맞아요? 예, 오늘 또 대상 타시고 또 자전거까지 타시고 오늘 아주 그냥 그 싹쓸이 하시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사진 찍고요. 자, 여러분들 가지 마시고요. 우리 품바 공연 여러분들이 많이 협조해 주시고 우리 또 엿 얼마 안 갑니다. 아, 우리 품바, 아, 충주에서 품바 오신 우리 공연팀을 서운하게 보내면 안 되겠죠? 어, 서운하게 보내지 않도록 지금부터 품바 쪽으로 가셔서 같이 좀 구경하고 놀다 가시자고요, 여러분. 자, 음악 주세요.
놀다 가세요.